오늘 증권가에서는 미국 대선의 결과와 연말 효과가 무엇보다도 중심된 논의점들이었습니다. 또 여기에 중국의 소비 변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미국 대선은 경험적으로 주식시장에 중립적이었다는 시각 나왔습니다. 내년 이후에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회복된다면 진정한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기 시작하면서 주식시장의 변곡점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도 나왔고요. 또 올해 연말 효과에 대해서는 지수 랠리보다는 종목 간의 차별화로 국한될 수 있다는 쪽의 시각이 있었습니다. 종목의 컨셉은 저성장과 소비 위축, 고령화, 환율, 에너지였는데요. 지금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쪽이죠. 화장품, 게임, 엔터, 유틸리티, 셰일가스, IT, 바이오 제약이 그 종목 간의 차별화의 중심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오늘 장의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전략 나우 토마토TV 8인 전문가의 시각 보시죠. 박승용 전문가, 코스피 반등 모색, 코스닥 520 돌파가 관건이다. 서정훈 전문가, 하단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 낙폭과대 대형주를 공략하자. 한규수 전문가, 주도주와 차기 주도주의 관심을 강화하자. 정희만 전문가, 불확실성으로 인한 관망세 1900선 지지선을 확보했다. 강재현 전문가, 낙폭과대 IT와 자동차의 반등세. 박한샘 전문가, 변동성 확대를 예상하면서 현금 비중 반등 시 확대를 꼭 해야 한다. 금산 전문가, 미국 대선 관망세라면서 1890포인트 1차 지지선을 구축할 것이다. 이재우 전문가, 시장의 변화를 읽지 못한다면 차라리 매매를 쉬자. 네, 의견이 전체적으로 딱 절반씩 나눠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 못 읽으면 매매를 쉬어야 한다. 혹은 지금은 관망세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반등을 했을 때 현금 확보를 한다거나 또 지지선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시각, 이런 보수적인 시각이 반이 있고요. 또 나머지는 낙폭과대주나 종목별 장세에 집중하는 매매를 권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서 오늘 강재현 전문가와 정희만 전문가 두 분을 연결할 텐데요. 강재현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재현입니다.
네, 낙폭과대 IT와 자동차주의 반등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뭘 봐야 됩니까?
네, 우선은 IT 쪽에서는 최근 들어서 상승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LG 디스플레이라든지 LG전자 같은 LG 계열은 조금 당분간 좀 쉬신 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반대로 시장에서 낙폭은 세게 나왔는데 반등이 약했었던 삼성 SDI라든지 삼성 전기 같은 이런 낙폭과대 IT 섹터 또는 이제 그 외적으로도 그 코스닥 IT 부품 섹터도 마찬가지로 이제 관심을 좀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심 가질 만한 쪽 섹터가 많다는 말씀이신데요. 낙폭과대의 IT주 또 자동차주 가운데서 좀 섹터별로 나눠주셨는데 종목별로 본다면은 어떤 흐름을 포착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건지 매매 요령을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삼성전기라든지 삼성 SDI 이런 쪽에 대한 공략 좀 하시는 게 좋겠다고 먼저 말씀드렸는데요.
네.
왜 그러냐면은 시장에서 삼성 SDI라든지 삼성전기는 시총이 이제 30위권 안에 있는 그런 섹터인데, 삼성전자가 4분기 실적이 사실 실제 시장에서는 처음에 삼성전자가 3분기 실적이 최고치를 나타내고 그 이후에 하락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실제로 삼성전자는 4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를 사실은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삼성전자 쪽에서 계열사이면서도 삼성전자에 대한 IT 기기에 대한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가 삼성 SDI라든지 삼성전기인데, 시장에서 다른 IT 섹터 강세 띄는 데 비해서 상당히 상승폭이 좀 제한적이었던 그런 흐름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IT 섹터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많이 떨어진 쪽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삼성 테크윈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적으로도 이제 반도체 업종 중에서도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꾸준히 고점을 상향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심텍이라든지 이런 코스닥 IT 부품 섹터는 오히려 상승폭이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낙폭이 많이 나왔었던 IT 부품 섹터를 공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의 종목은 없나요?
네, 심텍 같은 경우는 코스닥 종목이었고요. 그 외적으로도 뭐 디지털 옵틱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기업들, 이라이콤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다 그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이런 종목들은 얼마나 끌고 가고 또 수익을 얼마나 잡을 수 있는 건지 리스크 관리 요령도 또 선을 잡아주신다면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우선 제가 이제 이 방송과 다른 아침 방송에서는 계속해서 언급드리는 게 하나 있는데, 시장에서 우선 낙폭과대주들의 경우는 우선 추세를 살려놓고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선 단기적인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영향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목표치를 잡을 때 단기적으로 5에서 8% 정도의 단기적인 관점의 수익을 챙기는 쪽으로 말씀드리고, 5에서 8% 정도의 수익을 노린다면은 손절은 2에서 3% 이내로 끊어야지만 되기 때문에 손절 대신에 짧게 잡으시고, 그리고 당일날 종목이 뭐 3%, 5% 이상 강세 뛰는 종목의 경우는 진입을 하시기보다는 오히려 좀 기다려서 가지고 원하는 가격 조정을 충분히 받았을 때 매수하신 종목, 그러니까 추격 매수를 하는 그런 구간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외적으로 시장에서 지금은 이제 단기 낙폭을 건드리냐 아니면은 추세가 꾸준히 이어진 종목을 공략을 하느냐 여러 가지 관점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시장에서의 분위기가 가장 첫 번째이기 때문에 시장을 보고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
더군다나 이제 실제로 오늘 저녁부터 이제 미국의 선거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 결과가 이제 내일 한 오후쯤 우리나라 시장으로 이제 오후장 정도 되면은 그때는 어느 정도 윤곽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 윤곽을 보고 나서 좀 더 종목들을 끌고 갈 것인지 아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 자체가 지금은 추가적인 하락 자체가 좀 제한적인 펀더멘탈적으로도 앞전 이제 작년에 막 8월달이라든지 그 정도의 가격대까지 현재 온 상태이기 때문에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본다면은 여기서는 크게 염려를 하거나 더 굉장히 좀 걱정을 하면서 그럴 만한 단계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동차 코멘트 간단하게 해주시죠. 어제 신저가 종목이 많았는데 오늘 반격에 나섰잖아요. 이쪽도 좀 보셨는데요. 접근할 만한 종목이 있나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우선 완성차 쪽에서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전반적인 그 흐름이 안 좋은 쪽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네.
우선은 자동차 같은 경우는 펀더멘탈적인 부분에서 접근을 한다면 조금 더 긴 호흡을 갖고 접근하신다면은 현대차라든지 기아차, 현대모비스 같은 시총 상위 대형주들에 대해서는 분할적으로 계속해서 매수해서 끌고 가신 전략은 좀 좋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이제 대형주보다는 오히려 그동안의 낙폭이 상당히 컸는데도 불구하고 반등이 작았었던 예를 들어 동양기전이라든지 성우하이텍이라든지 SL 같은 이런 중소형 자동차 부품 섹터도 낙폭이 컸던 만큼 반등이 나온다면은 오히려 이쪽에서 반등이 좀 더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으로 공략할 때는 자동차 부품 섹터 중소형주를 공략하시는 것이 좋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낙폭과대 IT주 가운데서 삼성 SDI, 삼성전기, 한미반도체, 심텍 등 IT 부품주들 또 여러 종목 말씀해 주셨고요. 짧은 손절가와 짧은 목표가를 세우면서 대비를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추격 매수는 절대 이쪽으로 하지 마시고 짧은 구간에서의 수익을 노리시고요. 또 자동차 대형주는 끌고 가는 중기 전략, 부품주는 단기 전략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이어서 정희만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정희만입니다.
네. 미국 대선의 불확실성, 관망세를 얘기해 주셨고요. 1900선의 지지선 확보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1900선 지지선이 됐다고 생각하고 시장에 대응해야 되는 건가요?
예, 현재로서는 그렇게 좀 보여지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오늘 저녁에 있을 미국 대통령 선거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누가 될지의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지금 현재상으로는 선거인단을 236명 확보한 오바마가 다소 우세한 상황입니다. 결국 시장은 오바마가 된다라면 미국의 정책의 연속성이라든지 그리고 원화 약세가 기대가 되는 반면에 결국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재정절벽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다시 커질 수 있다는 부분이죠. 결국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간에 재정절벽에 대한 이슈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다만 시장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부분은 결국 정책의 연속성이라든지 원화 약세에 대한 기대가 좀 커질 수 있는 오바마 정권이 좀 유리하다 이렇게 좀 판단이 서는데 결국 이런 부분의 윤곽은 내일 정도에 나타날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은 결국 이에 따른 관망세가 이어질 거로 판단하고 있고 또한 시장에서 불확실성이 작용하는 부분은 또 미국뿐만이 아니라 그리스에 대한 이슈가 다시 불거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그리스 의회가 7일 지출 삭감과 그리고 세금 인상, 기타 개혁 조치를 담은 130억 유로의 긴축안에 대한 투표가 있을 예정인데요. 이 부분에서 통과가 되지 않는다라면 결국 그리스 문제가 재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리스 총리는 이번 예산안이 통과되지 않는다라면 그리스가 유로존을 탈퇴할 수밖에 없다. 의회를 좀 압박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유로존이 급락이 좀 연출이 됐었는데, 결국 시장에서는 그리스가 어느 정도 통과할 거로 보여지지만 만에 하나 통과가 좀 안 된다라면 시장에 불확실성 요인이 남아있다. 결국 이런 관점이 시장에 발목을 잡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는 결국은 좀 관망세가 좀 짙어지게 좀 이어질 거로 보여지는데요. 1900선의 지지의 어떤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 결국 투신권과 연기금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최근 투신권들은 펀드 환매에 따른 펀드 환매가 1단락 되면서 투신권의 매도가 거의 1단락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매물 압박을 작용했던 투신권의 매도가 진정이 되고, 그리고 향후 연기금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될 수 있는 구간이 또 1900선 이하이기 때문에 적어도 1900선에 대한 지지선은 좀 확보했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장은 어떻게 할까요? 분위기에 맞춰서 관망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오늘 어떤 매수나 매도 전략이 가능할까요?
일단 단기적인 관점은 유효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변동성이 확대되는 부분은 이제 테마들 쪽, 대선 테마라든지 그리고 전자결제 테마주들이 좀 급등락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쪽의 종목군들은 단기적인 매매가 가능하지만 지금 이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주식을 갖고 계실 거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규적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하기보다는 보유 종목을 일단 끌고 가는 전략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신규적인 종목은 시장에 안정이 된 후에 어느 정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옵션 만기에 따른 변동성 확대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그러니까 이번 옵션 만기는 적어도 상승 쪽에 무게감이 실리고 있는 모양인데, 외국인들의 옵션 만기 최대 상립 구간이 적어도 1930포인트 이상이라는 점에서 어느 정도 옵션 만기는 좀 상승 쪽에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는 좀 피하시더라도 보유 종목은 일단 보유 쪽으로 전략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 시장에서는 미국 대선에 따른 관망세가 들리고 있습니다. 정희만 전문가는 오바마의 당선 가능성이 높고 또 만기일에 상승 쪽에 무게감이 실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도 부담스럽지만 가지고 있는 종목을 파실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보유 전략을 권하고 있습니다.